이에 렉스턴 스포츠 트로틀 밸브를 열었습니다. 깨끗하죠? 이게 칠만 팔천 뛴 겁니다. 다른 와류기 가지고 이 정도 트로틀 밸브가 깨끗할런지. 깨끗하죠? 트로틀 밸브 누가 그랬습니까? 오만 정도만 청소해야 된다고. 카본 하나도 없죠? 아직 있긴 있는데 이 정도입니다. 주경 와류기의 성능입니다. 다른 와류기 가지고 이 정도 깨끗할지 모르겠습니다. 트로틀 밸브가 이 정도입니다. 다른 와류기 가지고 이 정도 혜택을 못 보면은 한번 바꿔보십시오. 얼마나 깨끗한지. 트로틀 밸브가 깨끗하면은 연소가 그만큼 좋다는 겁니다. 이제 설치를 하고 설치를 하고 한번 엔진 상태가 어떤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얼마나 잘 밟아지는지. 트로틀 밸브가 깨끗하면은 연소가 그만큼 잘 된다는 것입니다. 연소가 잘 되면은 디피에프도 수명이 연장되겠죠? 음. 이 정도 연소가 나와야지 와류기의 성능이 나오는 겁니다. 이제 한번 알피엠을 발, 아, 시동을 걸어서
후배 카드입니다.
예, 부모가 된 지금 어려움을 알게 되니 주의 깊게 듣습니다.
시동을 걸었습니다.
가정의 달 특집으로, 달 특집으로 쭉 가면 좋겠다고.
칠만 칠천팔백.
예, 오늘 또 많았습니다. 그죠? 예, 최수인 씨도 수고했어요.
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열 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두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
쫑디 일요일 갑니다. 내일 만나요 하셨는데 여러분 오늘 더 보내고요. 예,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죠. 오늘도 여러분 골든벨 울리는
칠만 칠천팔백입니다. 카본 별로 없죠.
주경 와류기를 달면 이 정도 카본이 안 생깁니다. 연소가 그만큼 좋다는 것입니다. 악셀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. 한 뭐 십 밀리미터, 이십 밀리미터만 밟으면 이렇게 이천, 삼천까지 올라갑니다. 한번 소음 측정해 보겠습니다. 자, 핸들에다 올려놨습니다. 말하면 쭉 올라가죠. 말 안 하면은 뭐 이십에서 이십칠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주경 와류기입니다. 다른 와류기 가지고 설치해 가지고 트로틀 밸브 열어보십시오. 그렇게 깨끗한가? 트로틀 밸브가 깨끗하다는 것은 그만큼 연소가 잘 된다는 것입니다. 연소가 잘 되면 디피에프 수명 늘지, 흡기 청소 안 해도 되지. 흡기 청소 안 해도 이렇게 잘 올라갑니다. 조금만 밟아도. 오늘 요거만 할 겁니다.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. 그렇죠. 이십에서 삼십, 이십에서 삼십 정도 나오지 않습니까? 이 정도입니다. 다른 거 가지고 이 정도 성능 나오는지 보십시오. 트로틀 밸브가 첫째, 카본이 안 낀다는 거, 조금밖에 안 꼈다는 거, 그게 칠만 팔천이, 칠만 칠천팔백입니다. 다른 거면 이 정도면 거의 흡기 청소해야 되니 어쩌니 정비소에서 말이 있을 겁니다. 디피에프 경고등 한 번 안 오지. 이 정도면 만족하는 거 아닙니까? 디피에프 청소 하니, 흡기기관 청소하니 그 돈으로 와류기 한번 넣으면은 이렇게 오래 갑니다. 청소할 거 없이 차도 잘 나가고. 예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